자, 이 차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?
중국차!
아, 좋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우, 무슨 소리죠?
네, 이 차 소리예요. 저도 놀랐는데 옆에 있는 이 차는 홍치의 에스 나인이라는 스포츠카입니다. 브이 팔 엔진을 담고 있는 하이브리드 스포츠카고요. 놀랍게도 전 세계에 열일곱 대 한정 생산되는 실제 양산 차량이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 한 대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비율이 어우, 굉장히 멋있어요. 브레이크도 브렘보 고성능 브레이크가 들어갔고 지금 사이드미러가 안 보이죠? 밑에 카본으로 된 거 밑에 약간 핀처럼 되어 있는 게 카메라예요. 이 차도 카메라가 들어가서 옆에를 사이드 미러가 아니라 카메라 모니터로 볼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앞에도 검은색으로 보인다 싶으면은 다 카본이에요. 정말 멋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설명을 듣기로는 이 차가 보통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가속을 하는데 이 점 삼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. 정말 날씨 상태와 노면 상태가 좋으면은 최고 일 점 구 초까지 시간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. 정말 대단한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는요, 이번에 컨셉트카로 새롭게 공개를 한 차입니다. 어, 모델명은 E, 알파벳 E에 일일오라고 해요. 이일일오죠. 어, 정말 디자인을 보면은 약간 컬리넌 같으면서도 이 뭔가 오묘한 디자인이 느껴집니다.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매트한 컬러가 적용이 됐고 전기차기 때문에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모델로 개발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하지만 홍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가운데 빨간색 라인도 그대로 적용을 했고 전기차기 때문에 그릴도 없고 최신의 디자인 요소는 모두 반영을 했어요. 이제는 홍치가 막연하게 이제 중국의 럭셔리 브랜드가 아니라 세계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 홍치 말고도 굉장히 많은 중국 브랜드들이 나와 있습니다. 중국에서 볼 때하고 생각, 상당히 느낌이 다른데 어, 앞으로 많은 국제 무대에서 중국 브랜드를 더 많이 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.